강원도 강릉으로 가고 있는 중. 우왕. <laughs> 날씨가 진짜 좋아요.
좋은데? 어.
브이로그 방해하지 마.
찍고 있어?
그래.
지금 브이로그 중이야?
그래.
빵랑아.
강원도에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렸어요. 간단하게 간식 정도 먹으려고. 여기는 안동 휴게소입니다. 우와, 오징어, 통감자, 핫바, 호두과자. 오, 먹을 거 진짜 많네? 짬뽕덮밥,
니는 누군지 아니?
우동, 짬뽕덮밥, 성민이. 지하 1층으로 들어와서 이제 로비로 가서 체크인을 해볼게요. 입구에 와서 이제 체크인하고 들어왔어요. 와. 쭉 걸어가다 보면 저희 객실로 가는 길이.
혹시 그 유튜버 아니세요? 브이로그 촬영 중이세요? 저 지금 생방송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아, 남편이랑.
결혼하셨구나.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 앙팡이라는 카페를 지나오면 강아지 공원 있거든요. 오, 강아지 공원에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 진짜 잘 돼 있다. 여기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 오.
화장실은? 응? 성민 들어와. 여기 이제 우리 집이야 오늘.
혜진이 근데 브이로그 잘 못하더라. 내가 보여줄게.
해봐.
따라따따따
와, 언제적?
따라라라라라. 여기는 자기 위로를 할 수 있는 변기 커버. 따라라라라. 여기는 혜지가 잘 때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 침대, 벽걸이 TV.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기는 우리가 영어를 몰라가지고 mountain view. 라라라라 라라. 여보. 날씨가 참 좋아, 그지? <laughs> 커피 한잔 해야지.
초당 순두부 마을 가는 중.
아닌데?
그럼?
우리 초당 순두부 가는 거야?
응.
어.
짬뽕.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초당 두부 마을 토박이 할머니 집.
광고 아닙니다.
아니 여기 오는 길에 봤는데 그냥 딱 완전 좀 노포 막 맛집 느낌이 나가지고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렇게 안에 방도 있고
오케이. 자, 좌식은 내 자리 지각하니까.
저희는 여기 앉을게요.
응, 여기 앉을게.
요렇게 메뉴판이고 저희는 순두부 전골 2개랑 모두부 1개 요렇게 시켰어요.
지금 다 오시는 거예요? 네, 따라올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먼저 나오긴 했는데.
순두부 전골, 모두부, 두부 비지. 아, 두부비지인가? 콩비지인가? 그리고 너무 맛있겠다. 왜?
안 했어?
그리고 이거
아. 오오오. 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괜찮아?
아, 괜찮아.
야, 뒤로 넘어갔어.
아야.
꼼꼼히 괜찮아? 혜지 괜찮아? 보자. 손 보자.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아, 왜 울어, 왜 울어? 아, 왜 울어, 혜지야. 괜찮아. 아, 혜지가, 아, 왜 울어, 왜 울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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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래, 조심해야지 혜지야. <laughs> 자. 지금 안 아프지? 괜찮지?
<laughs> 어.
괜찮지? 깜짝 놀랐지?
놀라서.
조심해 혜지, 몸 조심해야 돼 지금. 이거 두부를 간장에 찍어 먹으면 되나? 이게 두부가 강릉에서 그렇게 유명하다며?
난 이거 전골 먹어보고. 아, 배꼽 아픈데. 국물 맛있다. 내가 두부 먹어볼게. 아, 형님 그게 아니고 요렇게 먹는 거래.
아, 김치랑. 여기. 아니야, 맛있어.
근데 나 괜찮은데?
그러니까 두부 맛이야, 두부 맛. 아, 근데 그냥 여러분들 그거지.
아, 뜨거.
두부 먹을래? 삼겹살 먹을래? 무조건 삼겹살이잖아. 맞잖아, 얘들아. 그냥
난 두부.
두부 맛이야. 그래서 그냥 나는 사실 무슨 두부를 먹어도 그냥 맛있는 두부는 세상에 없는 것 같아. 그냥 두부. 뭔 말인지 이해했지, 얘들아? 뭔 말인지 이해했지? 그냥 두부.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난 맛있는데.
좋다.
여기는 이제 안목해변 앞에 카페 거리에 왔거든요. 이렇게 보면 쭉 짜잔! 완전 다 카페 거리예요. 좋은데 엄청 예쁜 카페도 많고 자동차도 엄청 많고 평일인데 뭐가 다 많아요. 저희가 갈 곳은 미르마르라는 사진 예쁘게 나오는 카페를 갈 거예요.
아니 오토바이 팔고 했어. 찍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어딨어? 아이스 롱 블랙 이건가? 콜드브루 먹을래?
응.
4층에 내려서 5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루프탑이 있는데, 요렇게 아마 이게 포토존인 것 같아요. 여기서 요렇게 사진 찍고, 안 보이네. 요렇게.
죽인다.
됐어?
아, 죽인다. 레전드 썼다.
우리 뽀뽀하는 사진 찍자.
죽인다, 죽인다. 어.
뭐야, 동영상이잖아.
나 아무것도 안 눌렀어. 혜지가 동영상 눌렀겠지.
여기는 초당 옥수수 커피 먹을 수 있는 갤러리 밥스라는 곳에 왔어요. 초당 수수 커피.
어? 이거 뭐지? 어? 죽었다. 어, 개이득.
저 죄송한데 다 녹을 것 같은데 언제까지 찍나요?
<laughs> 이제 먹을게요.
아유, 예, 다 녹아요. 예.
내가 먹여줄게. 아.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먹어도 돼요? 선생님, 그런데 왜 시원한 에어컨 있는 실내 놔두고 여기 벽돌 위에서 먹는 거죠?
응? 브이로그의 묘미. 맛있다. 어디에 가고 있나요?
지금은
에? 지금 동화가든에 가고 있잖아. 동화가든.
맞아, 동화가든.
지금 동화가든에 가고 있어요. 운전 많이 하니까 어때요?
운전 많이 하니까 정말 힘들어요.
<laughs>
너무너무 힘들어요. 강원도는 정말 멀어요.
5시 브레이크 타임 끝나고 왔는데 벌써 이렇게 웨이팅 있어요? 뽑았어? 몇 번이야?
415번. 근데 들어오래.
가자.
평일이라 많이 없네.
밑반찬은 요렇게 있고요. 오.
면이 없네?
메뉴, 안에 순두부만 있나 보네. 오. 한번 먹어보세요. 아, 밥을 말아서 먹는 거야?
네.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와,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근데 냄새 진짜 좋은데? 근데 양이 진짜 많다, 맞지? 뜨거워 덜어 먹는 거야? 먹어봐. 오, 순두부 봐. 몽글몽글. 냄새 합격. 이거 뭐야? 신기한 냄새 나네.
와, 난 맛있는데? 순두부 몽골몽골하니 귀여워, 맛이.
꼼꼼히 발로 안 차?
어.
맛있으면 발로 차잖아 원래.
꼼꼼히 지금 음미하는 중이야. 먹어볼까? 그치? 맛있어. 여기는 C마크 주차장이죠?
네, 시마크예요.
오늘은 마지막 밤을 보내기 위하여. 어? 꼼꼼히 들고 왔어? 아니 말고 꼼꼼히.
뭐 어떤 거?
그거
아, 잠깐만 들고 올게.
귀엽다. 가자. 내 앞에요. 헐.
미안.
이만큼 나왔어요. 지금 30주 5일인가?
근데 그게 내한테 안 되네.
와우. 배치기 하자 여기서 시작.
그게 내한테 안 된다. 잉?
갑니다. 오, 오, 예쁜데?
야, 근데 여기도 좀 좋아 보인다 확실히. 여기가 사실 엄청 제일 비싼 데거든요.
오. 아 진짜?
네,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했어요.
오, 고마우이. <laughs>
혹시 그거 봤어? 그거 봤어? 유튜브?
빨리 로비 눌러. 로비. 와 진짜 <gasps> 대박. 아, 여기 이렇게 입구가 있고요. 아, 이제 체크인하러 갈게요. 이제 체크인하고 나면 이렇게 조식을 뷔페로 먹을 건지 도시락으로 먹을 건지. 오, 대박.
도시락으로 하자.
도시락. 그리고 우리
그리고 실외 수영장 있고 실내 수영장 있고 요거 사우나까지 해서.
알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로비 옆에 해안 산책하는 곳이 있어서 잠깐 갔다 가자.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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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오늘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야, 이거 왜? 야, 이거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야, 나 꼼꼼이랑 찍어주세요.
찍어줄게. 야, 지금 찍고 있다. 근데, 야.
야, 이거 오늘은 안 되겠다. 가자, 일단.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객실로 가볼까? 어? 바로 앞이야? 가자. 응? 어? 뭐해? 빨리 해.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 들어가 볼래.
들어가.
오, 화장실. 야, 뭐임? 오, 뭐예요? 오, 어, 거울이었네?
혜지야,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어? 뭐?
내 신분증 하나 줘. 이거 진짜 유튜브 시청자들 알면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마스크 좀 껴줘.
왜?
너 수염이 너무 많아서.
봐봐. 이거 진짜 꿀팁인데, 봐봐. 이거 여기 키 아니디? 그냥 카드디?
어. 왜 이래? 아, 원래 카드를 넣으면 되는 건가, 그냥?
그냥 사기라고 이거. 뭐든데 어디든 다 그냥 아무거나 넣으면 다 돼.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뭐 카드가 하나밖에 없어.
아,
근데 사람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럴 때 그냥 신분증 넣고 하면 된다고.
처음 알았어. 오, 대박! 침대는 하나, 둘. 오, 오늘 침대도 넓다, 맞지? 와, 와, 추워, 추워.
이야,
야, 대박이다.
이야, 행배야!
와, 바다 색깔 보세요. 대박. 형님 바다 색깔 봐.
이야.
이제 수영장에 도착했어요. 인피니티. 실내도 있고 실외도 있고. 안녕하세요.
오, 좋다.
와, 대박, 대박. 와, 대박. 나가자, 빨리. 바람 대박 많이 불어. 물 엄청 따뜻했어. 나 여기에 짐을 풀르고 물에 들어가자.
한번 수영해서 해봐봐.
아.
수영 왜 못해?
어? 아니, 혹시나 배 때문에 그럴까 봐.
잘하자. 아, 그래?
어. <laughs> 아, 맞아. 따뜻한 물 나와, 여기에.
아, 근데 오줌이야.
아이씨. 가자!
배달이요.
<laughs> 왜 배달이요야?
아니, 너 내가 배달 많이 했었잖아. 먹자.
왜 배달 먹는 거야?
응?
왜 배달 먹는 거야?
먹을 게 없잖아요.
강릉에는 저녁에 다, 맞아, 맞아.
다 좀 일찍 문을 닫더라고.
근데 오늘은 엽떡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인정?
응.
해주세요. 괜찮아! <laughs> 빨리 해라, 배고프니까. 오.
무사 밥 먹언?
응?
무사 밥 먹언?
우리들의 블루스?
<laughs> 어휴, 재밌더라잉.
나 그거 줘.
빨리빨리 밥 먹겐. 요거 먹어본?
아. 아니, 분모자 튀김. 아, 새로 나왔어.
분모자 튀김 먹어본 적 있어?
아니, 없지. 어머.
빨리빨리 먹어보겐.
무슨 맛인지 먹어봐.
맥주야?
그런 거 같은데?
아, 여기까지.
<laughs> 오렌지 냄새 나는데 아니야?
왜? 아, 나는 내 주량 넘었어. 그래서 조금만 먹으면 돼. 요 미니바가 공짜라서 개꿀.
안 개꿀?
스팸, 뿔.
저희는 엽떡 초보맛 닭도리탕이에요. 맞지요?
몸 괜찮아?
에?
지금 정확하게 30주 5일차.
응, 30주 5일차죠.
30주 5일차면 8개월 이제 두 달 뒤에 출산 맞죠?
응. 네, 맞아요.
두 달 뒤에 저희가 이제 부모가 되네. 부모가 됩니다.
미래의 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태교여행까지 와서?
아들아, 아들아, 항상 여자한테 져줘라.
그리고 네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는 못해도 되지만 친구를 괴롭히지 말고 만약 괴롭힘을 당한다면 꼭 아빠한테 말을 해줘라.
도와줄 걸?
뭐 어떻게든 도와줘야죠. 아들아, 가난은 왜? 아니 내 어릴 때 갑자기 또 아들 얘기하니까 또 생각이 진짜 좀
너무 루즈해요. 꼼꼼함.
그리고 아들아, 너 그 할아버지 조심해라. 이. 할아버지가 돈 빌려달라 하면 빌려주지 마라.
꼼꼼함. 나중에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왜? 영상 편지 쓰는 거 아니야? 꼼꼼이 엄마 아빠랑 같이 강원도 태교여행도 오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건강하게만 태어나줘. 태어나서 보자. 안녕. 끝나.